여기 구독해.
뽑기오빠입니다. 자, 꿀망 뽑기가 있는데, 여기 아래쪽에 여기 열쇠가 이게 피규어랑 해서 이렇게 망에 묶여 있는 게 있는데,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도전 한번 해볼게요. 자, 잘만 끼면 되거든요. 자, 잘만 껴서 쭉. 자, 과연, 과연, 과연. 아. 자, 다시 한번. 잘만 끼면 되는데, 자, 일단 가운데 발 들어갔어요. 고리에 들어갔고요. 자, 들어간 상태에서 얘가 잘만 껴주면 쭉, 자, 잘만 껴서 끌고 가면 되는데요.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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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그렇지. 아, 자, 올라왔어요. 자, 잘만 끼면 되거든요. 자, 잘만 껴서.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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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아. 자. 아, 이게 나올 것 같으면서 안 나오네요. 자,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이게 발이 잘만 끼워주면 나오는데, 아직 안 껴져서 얘가, 아, 발이, 과연, 아, 자, 쭉, 과연, 아, 자, 다른 걸로 변경해 볼게요. 자, 저거 안 될 것 같고, 다른 거 변경해 볼게요. 자, 자, 잘만 껴서. 자, 다시 한번. 잘만 끼면 되거든요. 잘만 끼면 되는데 공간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들어갈 공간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한번 해볼게요. 쭉. 자, 과연, 과연, 아, 나오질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집중해서. 공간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가볼게요. 쭉. 자, 아, 잡을 데가 마땅히 없어요, 지금. 잡을 데가 있어야 좋은데 마땅히 없어요, 지금. 쭉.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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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다시 한번. 아, 이거 잘만 껴주면 나올 것 같긴 한데 공간이 잡을 데가 여기 옆에 측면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자, 과연. 아, 나오질 않습니다. 자, 그냥 끼면 되거든요. 자, 쭉. 과연, 과연, 과연. 잘만 끼면 되는데요. 아. 자, 다시 한번. 잘만 껴주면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자, 잘만 껴서. 쭉. 과연. 아. 자, 다시 한번 놔볼게요. 자, 잘만 껴주길 바랄 뿐인데, 얘가 지금 공간이 너무 없어요, 지금. 자, 다시 한번. 공간이, 얘가 잡아줄 공간이 너무 없어서, 아, 이거 자꾸 산발이 이거 왜 이러죠? 자, 다시 한번. 쭉. 아, 산발이가 좀 이상하게 잡히는데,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자, 일단 다른 거 잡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 자, 다른 거 잡고. 자, 자, 과연. 아, 나오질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 이게 잘만 껴줘주면 되는데. 잘만 끼워주면 되는데. 자, 잘만 껴주면 되거든요. 아, 과연. 아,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요. 자, 다시 한번. 잘만 껴서. 아, 자, 다시 한번 잘만 껴서. 잘만 껴서. 아, 얘가 들어줘주면 좋은데, 얘가 들어주질 않네요. 아, 얘가 들어줘야 되는데, 들어주질 않아요. 자, 과연. 과연, 과연. 아, 이렇게 또 도나요.
아, 나오질 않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이거 밑에 걸로 잡아볼게요. 이거 밑에 거 피규어인데 얘를 한번 더 잡아볼게요. 아, 자, 다시 한번. 아, 피규어를 잡아야 되는데 자꾸 엄한 게 잡혀가지고 원치 않은 게 자꾸 걸려서. 그렇지, 그렇지. 자, 올라왔어요. 자, 과연. 자, 아, 자, 자, 그만 끼면 되거든요. 잘만 잡아서. 아, 이거 기계 또. 아, 기계 뭔가요, 이거? 자, 아우. 자, 이거 망을 꺼내야 되는데, 저 망이, 박스망이 나올지, 아우. 자, 하나 나왔고요.
자, 자, 잘만 끼면, 아, 자, 자, 잘만 끼면 되거든요. 아, 자, 다시 한번. 잘만 끼면 되거든요. 아, 나오질 않습니다. 자, 아우, 이게 너무 나오질 않아서. 자, 기계가 이게 너무 잘 나오질 않네요. 이게 나올 게 지금 너무 없어요, 지금. 자, 쭉. 아, 아, 이게 너무 잡을 게 없어서 지금. 아, 이게 너무 잡을 게 없는데요. 아, 아, 너무 잡을 게 없습니다. 아, 너무 안 나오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집게가 접는 것도 그렇고 너무 안 깨져주네요. 자, 그래도 아까 제가 하나 뽑은 게 있거든요. 자, 뽑은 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은 거 하나. 자, 이 피규어에다가 옆에 뭐 열쇠가 있을까요? 자, 이거 하나를 일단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피규어 하나. 자, 이거 더덕거리는 소리가 열쇠가 있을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자, 열쇠. 자, 피규어 하나. 열쇠가 2번이네요. 2번 상품. 자, 이게, 여기 2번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아니네요. 2번이면은, 자, 이걸까요, 그럼? 아, 딸깍. 자, 인형 나왔습니다. 자, 카카오 프렌즈에 나오는 캐릭터.